어느덧 9월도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가을이 깊어갈수록 아침 저녁 공기도 더 서늘해지고 있는데요. 10월의 첫날인 내일도 아침엔 천안이 13도까지 내려가는 등 오늘만큼 쌀쌀하겠습니다. 반면 낮 기온은 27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겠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출근길에는 안개가 짙게 껴 시야가 무척 답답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대전이 15도, 금산은 13도에서 출발하고요. 한낮에는 공주와 세종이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산과 태안의 아침 기온 14도, 한낮에 아산이 27도를 보이겠습니다. 청양의 아침 기온 12도, 낮 기온은 부여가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 물결은 최고 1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연휴가 시작하는 개천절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요. 주말에는 흐리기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